사명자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백 년 전 이사야를 통해 예언했던 바로 그 말씀들을 예수 안에서 이루셨습니다. 온 세상을 향한 풍성한 생명의 잔치, 돈 없는 자도 마음껏 와서 값없이 먹고 누릴 수 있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예수와의 만남 안에서 오늘 내 눈앞에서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장차 영원한 천국에서 맛볼 그 생명의 어린 양의 잔치의 풍성함과 기쁨을 이 땅에서부터 맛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 사건 바로 다음에 위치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초대받으셨던 그 혼례에서 포도주가 똑 떨어졌지요. 너무나 다급하고 어려운 순간 우리 주님은 손 씻는 여섯 개의 항아리에 가득 담긴 물을 극상품 포도주로 바꾸심으로 말미암아 장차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감격과 기쁨을 미리 맛보여 주셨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전하시고자 했던 메시지의 무게만큼 중요한 주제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오늘 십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매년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절기 중 하나입니다. 유월절, 히브리어 페사흐를 우리말 유월절로 번역하였는데 넘을 유, 넘을 월을 사용하였습니다. 일차적으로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수백 년 애굽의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 바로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셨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따라 어린 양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곳은 재앙이 오지 않고 넘어갔던 사건에서부터 유월절이 시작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무교절과 함께 유월절을 매년 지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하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자기 백성을 구별하심, 지키심, 그리고 넘어가심, 그리고 그 한가운데는 어린 양의 희생의 피가 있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하면 어린 양의 붉은 피가 탁 떠오르죠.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을 매년 한 번씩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남자는 이 기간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와야 했죠. 많은 유대인들이 이 기간이 되면 전 세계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절기는 일주일간 계속되었고 일주일 중 하루는 유월절로 지키고 나머지 기간은 무교절로 지켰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보셨습니다. 무엇을 보셨습니까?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성전에 있었습니다. 당시 유월절 절기를 뭐 사랑, 헌신, 종교 등등 어떤 일종의 낭만적인 주제 말고 순수하게 자본주의적으로 한번 바라본다면 당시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천문학적인 자본이 이 예루살렘 성 한 곳에 집중되고 있었죠. 그래서 돈의 흐름을 잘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어? 지금 여기서 이거 해야 되는데? 이런 게 탁탁 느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을 쓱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바로 여기다. 여기서 뭐라도 해야 된다. 여기서 포장마차라도 하나 차려야 된다. 우선 순례객들은 성전을 출입하면서 성전세를 내야 했는데 현지 통화로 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환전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환전상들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환율로 환전해 주면서 막대한 환전 차익을 얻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들은 속죄 제사도 드려야 했습니다. 먼 거리에서 오는 사람들은 짐승을 가지고 올 수 없었습니다. 겨우 짐승을 가지고 왔을지라도 흠이 생겼다 판정을 받아서 퇴짜 맞기 일수였습니다. 성전에서 판매되는 짐승은 다른 어떤 곳보다 어떤 곳보다 훨씬 비싸게 팔렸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성전 마당에서 큰 수입을 거두었습니다. 당시 성전 예배에 관련된 책임자들은 예배자의 편의 그리고 성전 유지를 위한 기금 마련 등의 명목으로 환전상과 상인들이 성전 마당에 임시 점포를 설치할 수 있도록 허용하였습니다. 독일 괴팅겐 대학교 신약학자 요아힘 예레미야스 연구에 의하면 당시 자산계층의 대표자들로서 대제사장의 재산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전직 대제사장이자 현직 대제사장이었 장인인 안나스가 살았던 집에는 넓은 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지기 하녀 또 다른 여러 하인들을 고용하여 살았습니다.
요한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는 체포된 후 맨 먼저 바로 이 안나스의 집들로 끌려갔습니다. 가야바도 수많은 종들과 하인을 고용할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의 어머니들은 도피성으로 피신한 살인자들에게 끊임없이 양식과 의복을 공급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살인하여 도피성으로 피신한 자들은 현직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도피성을 떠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에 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기를 갈구했겠습니까? 현 대제사장이 빨리 죽기를. 이 모든 눈앞의 상황을 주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리고 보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 오늘 본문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내 아버지 집, 아버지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모이는 집, 만민이 모여 기도하는 집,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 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굴혈, 장사치들의 이윤 추구 장소로 만들어 놓은 당시 종교인들의 만행을 예수님께서는 보셨습니다. 이후 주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성전 안까지 들어와 있는 판매용 소, 양을 성전에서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환전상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오늘 본문과 동일 사건을 기록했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 교수신문이 올해 사자성어로 설문조사를 통해 선택된 단어가 견리망의였습니다. 눈앞에 리를 보고 의를 저버리다, 의를 잊어버리다. 눈앞에 돈을 보고 하나님의 의를 저버린 형국이었습니다. 주님은 아셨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당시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를 아셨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만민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곳은 견리망의하는 사람들의 금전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장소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의로운 분노, 의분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뭐 세상 다 그런 거지, 나만 의롭나 하지 않으셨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흘러가는 대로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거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멀리서 오는 예배자들도 편하고 돈 벌 사람 돈도 벌고 상부상조 아닌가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입 열지 않고 모두 가만히 있는데 모난돌이 정 맞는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류에 맞추어서 나도 그렇게 흘러가는 거지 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 이러다가 권위자들 눈밖에 나면 앞으로 내 남은 인생 진짜 힘들어질 텐데 알아서 눈치껏 잘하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 임하여 우리 주님을 충만히 감싸 안았던 영이 있었음을 마가는 증언합니다. 바로 그 영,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예수님을 감싸 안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주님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주님께 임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을 충만히 감싸 안았던 그 진리의 성령, 그 은혜와 사랑의 영과 동일한 하나님의 영을 받았던 사람들이 오백 년 전에 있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루터는 비텐베르크성 교회 문 앞에 섰습니다. 연옥서를 위시하여 성도들에게 면죄부를 판매했던 당시 로마 가톨릭의 사제들 행태에 대하여 루터는 연이어 반박하는 설교를 하였으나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비텐베르크성 교회의 문 앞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붙였습니다. 비텐베르크 성 앞에 서 있는 루터, 무엇이 루터로 하여금 루터가 되게 했을까요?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는 오늘 우리와 같이 자국어로 번역된 성경이 없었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로 된 성경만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고도로 언어 훈련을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대다수 성도들은 이 성경을 읽고 싶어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제들의 설교를 통해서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면죄부와 같은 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루터는 당시 성아구스티노 수도회 수사였고 비텐베르크 대학교의 교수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루터는 성경을 읽던 사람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는 성경을 통해 계시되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보니 지금 저들이 주장하는 연옥 교리를 위시한 엄청난 재정적 수익을 올리고 있던 면죄부라는 것이 성경적으로 틀린 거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먼저 부모를 저 세상으로 보낸 자들이 많은 헌금을 가지고 와서 헌금하며 넣는 소리가 쨍그랑하고 크면 클수록 연옥에 있던 부모의 영혼이 더 높은 곳에 올라간다는 식의 그들의 교리, 주장은 성경 어느 곳에도 지지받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꾸며낸 이야기라는 것을 루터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만행을 지켜보았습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말씀처럼 우리 주님 안에 있는 그 열심, 그 열정이 아우구스티노 수도회 수사 루터를 사로잡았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종교개혁자들이라고 합니다. 어떤 그들 안에 있는 개혁적 디엔에이가 발현해서 그런 개혁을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 안에 있던 충만하고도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로 하여금 그의 시대에 세상을 분별하게 했습니다. 성경을 읽지 못해, 그래서 성경을 알지 못했던 대다수 성도들과는 달리 종교개혁자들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그른 것인지 정확하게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뜻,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정신과는 너무나 멀리 동떨어져 있는, 너무나 세상에 가까이 가 있는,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그들의 만행, 눈앞의 현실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시대를 기준으로 천오백 년 전 우리 주님을 사로잡았던 그 진리의 성령님께 그들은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단을 포함한 개혁교회는 종교개혁자들의 신앙과 정신을 이어받은 사람들, 종교개혁자들의 후예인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도 루터처럼 성경 많이 읽자입니까?
아닙니다. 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가입니다. How가 아니라 why입니다. 왜? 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왜 우리가 부지런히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서 나누었던 천오백십칠 년 시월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 교회 문 앞에 왜 붙일 수밖에 없었던가에 대하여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루터의 마음에 새겨져 있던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루터가 기억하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루터로 하여금 당시의 세상을 분별하게 했습니다. 지금 자기 눈앞에 있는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종교 행위들 가운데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알아서 되겠지, 뭐 알아서들 하겠지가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아닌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왜 이러지? 계속 왜 이러지? 왜 다 저, 왜 다 저러고 있지? 왜 모두가 저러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 확신은 그동안 자기가 소유하고 있었고 그동안 자기가 누리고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이 일순간에 없어질지라도, 심지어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가장 아름다운 나이에 자기 목이 달아날지라도 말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루터를 확신시켰던 그 확신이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떻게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보다 우리에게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는 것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 눈앞에 있는 성경 한번 보십시오. 한번 열어보십시오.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말로 번역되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던 루터가 도망 다니면서도 끝까지 했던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두 가지 일이군요. 기도하는 일과 자국어로 성경을 번역했던 일입니다. 왜 이 사달이 났는가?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되었는가? 왜 이 교회가 이렇게 되었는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으니 성경을 읽는 소수의 사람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니 아멘 아멘 그런가 보다. 우리말 성경으로 번역된 성경이 우리 눈앞에 있기까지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헌신, 노고, 희생, 순교가 있었습니다. 이 책은 단지 약 천이백 그램에 인쇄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숨결, 수많은 우리 믿음의 할아버지, 할머니, 믿음의 아버지, 어머니의 숨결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책을 통하여 각 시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계시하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갑니다. 이 과정을 두 글자로 표현하면 신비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경을 읽을 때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갑니다. 이 과정을 한 글자로 표현한다면 묘입니다. 신묘막측한 일입니다. 내가 이 성경을 읽으며 내가 오늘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신비에 오늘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깨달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 알 사람이 없도다라는 어느 찬송가의 가사가 이러한 신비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어느 때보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티비만 켜면, 라디오만 켜면 설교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들으시되 무엇보다 설교보다 더욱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으셔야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읽으시면 됩니다. 설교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설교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진짜입니다.
성경 열심히 읽겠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겠다. 오늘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겠다. 설교는 이제 좀 적당히 듣겠다. 나는 이 성경 읽을 것이다. 다짐하시는 분들만 두 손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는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고난 생의 교훈을 깊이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묵상할 수 있습니까? 바로 이 성경, 특별히 복음서, 예수님의 고난과 관련된 장들을 읽으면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경 읽기 많은 전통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상상력을 가지고 특별히 복음서 본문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떤 본문을 읽을 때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본문을 묵상할 때 그때 어떤 냄새가 났을까? 그때 어떤 소리가 들렸을까? 그 십자가의 질감은 어떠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색깔이었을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특별한 은혜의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저도 이곳에서 결심하고 결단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한 주 더욱 하나님 말씀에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유튜브, 쇼츠, 티비, 영화, 뭐 필요 이상으로 긴 전화통화, 또 불필요하게 많은 취미생활, 동호회 만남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뭐 우리도 좀 쉬어야죠. 좀 쉬면서 위에 언급드린 내용들 몽땅 하지 말자가 아닙니다. 너무 지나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쩌면 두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하루 종일 보냈던 시간을 최소한으로 하시고 그렇게 해서 마련된 한두 시간 혹은 서너 시간 혹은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삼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산속으로 들어가셔서 기도원 같은 곳 좋습니다. 어떤 개인 방 하나, 기도실 같은 데 들어가셔서 들어가서 복음서를 나는 이번에 다 읽겠다. 한번 읽어볼 것이다. 밥도 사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나를 찾지 마라. 엄마를 찾지 마라.
엄마를 찾지 마라. 오늘만은 찾지 마라. 이번 주는 찾지 마라. 영 내려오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하셔야 할 자리, 배우자의 자리, 부모의 자리, 아빠의 자리, 엄마의 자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그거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거 사명 감당하러 내려오셔야 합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루나 며칠 정도는 이렇게 구별하여 사순절 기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성경 읽을 때 하나님의 뜻 깨달아가고 하나님 만나고 우리 주님 만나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 성경은 수천 년 역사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바꾸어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했습니다. 성경 읽을 때 세상에 내 마음이 거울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네. 내 모습을 들여다보면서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았었네. 나의 삶이 조명되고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받고 아멘 아멘, 하나님 이 말씀대로 내 삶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받아 붙들고 다시 하산하고. 모든 성경은, 이 말씀 안 읽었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숨결, 성령의 감동, 성령의 숨결로 기록된 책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믿음 안에서 읽을 때 성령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영에 우리도 감사 안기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 특징 중 한 가지, 그의 사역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성경 말씀이 떠오르는 겁니다. 어, 신기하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을 만드셔서 내쫓고 엎으시고 하는 것을 제자들이 이렇게 지켜보는데 무엇이 생각났습니까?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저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육화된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얼마나 우리 주님의 삶과 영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었던가 제자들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실과 우리 존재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가기를 원합니다. 왜 그때는 저 사람들이 저랬는지 도저히 이해되지 않았는데, 아하, 성경을 읽어보니 이분들이 이분들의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구체적으로 순종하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몰랐네. 내가 세상 사람들의 눈, 대세로만 이들을 생각했네. 하나님께서 이들을 매우 기뻐하시네. 이들은 참으로 주님을 따라가셨네. 육화된 말씀, 실제 삶 속에 깊이 뿌리 내린 영성, 우리 삶에 깊이 뿌리 내린 말씀입니다. 오늘 우자리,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